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바다가 다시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동해안 중부 앞바다에 풍랑 예비특보 내려졌고 서해안과 제주도 먼바다까지 높은 물결이 일겠는데요. 게다가 동해안과 제주도 너울 파도가 덮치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 낚시 지수를 보니 빨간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높은 파고는 예상했지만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대체로 초속 10m는 거뜬하게 넘기겠는데요. 어지러운 해황 속에 출조 가능한 포인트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서해안은 국화도와 신시도가 가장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물결 0.6m, 0.1m가 되겠고요. 바람은 초속 약 8m로 웃돌겠습니다. 다만 수온이 낮은 편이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남해안은 매서운 바람이 불겠습니다. 부산 남부는 초속 약 14m 세기의 바람이 불겠는데요. 바다에 물거품이 생길 정도의 위력을 보이겠습니다. 사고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풍랑특보 내려진 동해안은 빨갛게 물들었네요. 전 포인트 매우 나쁨 들어왔습니다. 아야진항은 파고 2m 가까이 일겠습니다. 너울성 파도로 더 높은 물결이 밀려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해안가 접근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연안 4포인트 모두 강풍 불겠습니다. 김녕은 물결 0.9m로 물결도 비교적 높은 편이네요. 이렇게 해황이 거칠 때는 무리한 출조는 가급적 삼가주시고요. 출조 나가신다면 구명조끼와 미끄럼 방지화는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